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박찬대입니다. 브릿지경제 창간 십 주년 기념 브릿지 포럼 이공이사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지난 십 년간 브릿지경제를 더욱 건강하고 영향력 있는 매체로 발전시켜온 김원식 회장님과 김현수, 조진래 대표님께 격려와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브릿지경제는 따뜻한 시장경제의 밝은 눈이라는 사시로 창간되었는데요. 따뜻한 시장경제의 가교이자 파수꾼이 되려고 했던 임직원 여러분의 많은 노력이 있었기에 오늘날 십 주년을 맞이한 브릿지경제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오늘 십 주년을 맞아 저출산과 지역 소멸 극복, 기업이 원동력이다 라는 주제로 포럼이 열립니다. 다양한 분야의 많은 전문가 여러분들과 함께 인구 소멸, 지역 소멸, 국가 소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국회에서도 저출생에 대한 전략과 대책을 제대로 세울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브릿지경제 창간 십 주년 기념 브릿지 포럼 이공이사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